잠 깨어 일어난 후 얼간을 쌓고 나가서 순진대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전으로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광야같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 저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성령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능력의 손길로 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하고자 하지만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고 우리의 의지가 부족할 때가 많사오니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새 힘을 가지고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해를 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해에 어렵고 힘든 시절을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또 새해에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우리 가운데 소망과 은혜가 넘치는 한 해가 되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상은 더욱 어두워지며 또 소란하고 혼란한 가운데 있사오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주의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빛의 자녀로서 세상을 밝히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십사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레위기 십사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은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래를 머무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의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숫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 그 한 록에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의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건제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 손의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를 것이며
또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발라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이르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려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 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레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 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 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 밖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바를지니라.
돌을 빼내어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재목과 그의 집의 모든 흙을 성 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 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새 하나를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 밖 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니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함께 읽습니다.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병은 당시 전염성을 가지고 있어서 공동체에 큰 위험을 줄 수 있다는 면에서 나병 환자가 하나라도 발생하면 그 사람을 점검하고 테스트해보고 또 치료하기 위해서 전력을 다했을 뿐만 아니라 그걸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올 때는 얼마나 정확하게 치료가 됐는지를 여러 단계로 확인한 뒤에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게 합니다. 원래는 수송아지를 바치도록 되어 있지만 가난한 사람들이나 나병에 걸리, 걸려서 이렇게 성 밖에 있는 사람이 돌아올 때 무슨 제물이나 뭐 경제 행위를 할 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산비둘기, 집비둘기 새끼 이렇게 구하기 쉬운 제물을 가지고 소제를 가지고 제사장에게 오면 제사장은 그의 몸에 이제 확인을 해본 다음에 색점이 사라졌거나 몸에 물축이 사라졌거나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줍니다. 또 여기에 보면은 집에 나병이 생겼다 그러는데 이게 아마 곰팡이가 생겨서 집에 이렇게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있는 거주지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안에 어 이제 곰팡이가 생겼던지 하면은 이게 어 일종의 진균이잖아요. 바이러스하고는 좀 다르지만 그게 몸에 들어오거나 호흡기에 들어오면 사람에게 큰 질병을 일으키고 위험하기 때문에 사람이 곰팡이가 있는 집에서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집에 있는 건 다 성 밖으로 버려서 거기 출입하지 못하도록 태우거나 아니면 묻어버리거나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이라도 공동체와 함께 살아가야 되니까 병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곰팡이가 있는 그런 집에 머물 수 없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다 차단을 해놓는 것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성도가 성도의 아름다운 공동체에서 생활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항상 자신을 깨끗하게 돌보고 그로 인해서 함께 거하는 공동체 성도들이 깨끗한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모두가 다 노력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제사장에게 점검하는 책임을 준 건데 제사장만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자기 몸의 병도 조심하고 거주하는 환경도 깨끗하게 하고 몸과 마음과 집이 깨끗하면 깨끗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위생이라든지 아니면 뭐 병균이라든지 미생물이라든지 이런 지식이 아직은 없을 때지만 하나님의 율법은 그걸 이미 알고 얘기해 주시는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 그런 질병이 있거나 그러면 이게 단순 피부병인지 아니면 몸에 조금 이렇게 약해져서 생긴 일인지 아니면 전염성이 있는 질병이 나타나서 다른 사람에게도 옮길 수 있는지 이런 것을 잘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몸과 마음을 거룩하고 깨끗하게 자기를 돌보는 노력이 성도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공동생활을 하지요. 가족들은 집에서 또 공동생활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얼마나 많은 경험을 합니까? 이제는 우리의 의식 속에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작은 바이러스가 사람에게 죽음까지 이르게 할 수 있는 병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됨으로 인해서 마스크의 발견이 생기고, 그 다음에 어, 또 이렇게 서로 어, 이렇게 신체적인 접촉을 하지 않고 이렇게 교제를 하도록 또 이렇게 우리의 예절도 바뀌고, 이게 뭐냐면 사람 속에 있는 바이러스가 남에게 전달이 되면 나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게도 감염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 이제 지식과 인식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 병균을 막을 수 있는 어, 이렇게 제도라든가 방법들이 발전해 나가는 것처럼 우리가 성도가 영적으로 볼 때에 하나님 앞에는 거룩하고 깨끗하게 살아야 되는데, 성도의 성도의 삶, 믿음의 삶을 망가뜨릴 수 있는 병균 같은 존재가 뭔가 생각해 보면은 세속성입니다. 세속의 생각들, 이 죄악들이나 뭐 이, 어, 이 악한 것들이 우리의 속에 오면은 우리 혼자로 끝나지 않고 우리와 함께 공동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미치게 되는 거예요. 음란한 생각이라든가 그런 생, 생활들이 점령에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세속적이고 어, 이렇게 물질적인 욕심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정욕이 들어온다든지, 그러면은 이게 몸에 있는 이 전염병이 들어오는 것과 똑같아서 한 사람에게 이런 피해가 아, 미치는 데서 끝나지 않고 다 자꾸 전염이 되는 거죠. 가령 뭐 이단적이고 또 이상한 아, 종교 같은 아, 미신에 전염된 성도가 하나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면 이 사람이 그걸 정말 옳다고 생각하고 생활하다 보면은 그 생각에 점점 물들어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이단에 빠지거나 아니면 자기가 섬기는 제단에서 어, 이게 물러나서 신앙생활을 그치게 하거나, 어, 시험 드는 것은 순식간이에요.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할 때 마귀는 뭐 여러 번 해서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갑자기 생각에 어, 내가 뭔가 이게 잘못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그 생각을 통해서 모든 게 다 그렇게만 보이는 거예요.
이미 빨간 안경을 쓰게 되면 세상이 모두 빨개 보이기 시작하니까 이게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이 생각을 자꾸 옆 사람에게 옮기고 옮기고 하다 보면 자기가 헌신하는 것을 부정하게 되고 자기가 받은 은혜를 또 이렇게 예, 예, 평가절하하게 되면서 자기가 얼마나 감사하고 은혜 받았는지에 대한 생각이 사라지게 만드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서 우리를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게 하셨는지 또 우리 자신이 세속의 모든 힘들을 물리치고 성령의 능력 가운데 왜 거해야 되는지를 항상 생각하면서 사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백성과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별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믿음도 지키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전으로 또 구원해서 인도하는 책임까지 감당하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일에 정말 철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 다른 사람에게는 굉장히 어, 우리가 어, 사랑으로 대하지만 내 자신은 죄와 싸워서 항상 우리도 죄에 물들지 않도록 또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항상 되돌아보는 이런 어, 노력과 수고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귀중하게 쓰임받는 좋은 직분자들, 일꾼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 많은 세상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항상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붙잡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거짓과 죄악은 일체 틈타지 못하도록, 사망과 죽음은 일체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죄, 죄를 위하여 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생각하며 날마다 주님의 사랑받은 자로 부끄러움이 없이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할 때에 주님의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그 은혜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가정들 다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항상 건강으로 채워주시고 물질의 복과 또 건강의 복과 생명의 복을 항상 더하셔서 주님의 일을 할 때 피곤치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